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중고차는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아주 가성비 너무나도 좋은 중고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즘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분들도 의외로 잘 모르는 가성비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컴팩트한 세단의 중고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너무나도 궁금하시죠? 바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앞에 보고 계시는 아우디사의 A3 사십 티에프에스아이라는 휘발유 프리미엄 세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A3 같은 경우에는 저도 리뷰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로 공부를 많이 해봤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알게 됐는데, 야, 이게 정말로 가성비가 너무 좋은 자동차더라고요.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오너 평가들을 남겨두셨는데요. 가성비 좋다, 뭐 연비 좋다, 실용성 너무나도 좋다, 별점 십 점 만점에 구 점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아주 꿀매물 중에 꿀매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 A3 차량 정말 가성비가 좋다고 했는데 가장 큰 메리트가 금액이에요. 금액이 너무나도 저렴하게 나왔는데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모델 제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이천십팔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가 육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십팔 년식 차량이라고 하면 육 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 년에 만 킬로미터씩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어요. 얼마나 적게 주행을 했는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를 평균으로 잡고 있는데 일 년에 만 킬로미터라고 하면은 정말 애지중지 잘 관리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미세 누유 불량 하나 없는 아주 좋은 상태를 갖고 있는 자동차고요. 옆에 성능지를 띄워드리는 것처럼 사고 부위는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 십팔 년식의 육만 킬로미터 탄 아우디 A3, 딱 들어도 그냥 비싸 보이지 않나요? 금액이? 하지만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미쳤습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바로바로 천이백구십만 원이라는 가성비 끝판왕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우디 A3 차량을 공부를 하면서 오너 평가 중에 뭐 실내는 적다, 옵션이 적다, 뭐 요런 리뷰들이 굉장히 좀 있었어요, 은근히. 하지만 요 부분이 진짜인지 A3 궁금하셨던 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직접 리뷰를 도와드릴 거니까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팔 년식의 차량이라고 하면요, 기본적으로 페이스리프트는 다 적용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차량도 준신형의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 있는 자동차입니다. 이 헤드라이트의 디자인 보시면 구형과는 확연히 차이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면발광의 테일 램프와 밤의 시현성이 너무나도 좋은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전면부의 이 아우디 아이덴티티를 나타내고 있는 그릴과 엠블럼 모습을 보시면요, 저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국산차 현대 기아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상 패밀리 룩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너무나도 빠르게 페이스리프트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자아가 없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laughs> 말씀드려도 모르겠는데, 독일 삼 사 BMW, 벤츠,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요, 자신만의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런 점 때문에 확실히 매니아층도 두껍고 요 차량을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전면부 디자인은 뭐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줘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자동차죠. 아, 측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제가 크기 먼저 설명을 드리고 가고 싶어요. 이 아우디 A3, 사실상 아우디를 대표하는 차량, 차종이라고 하면요, 에이식스가 있고 에이포가 있잖아요. 그 중에 한 단계 낮은 A3 모델이에요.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차량 크기는 아반떼급 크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은 뭐 사모님들 사주시기에 아주 좋고, 그리고 사회 초년생들, 이런 수입차 입문생분들 요런 차 구매하시면 가성비도 좋고 잔고장도 없고 아주 꿀매물에 자동차로 구매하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자동차인데요. 일단은 캐릭터 라인이 위아래로 두 발이 쭉 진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밋밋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세련됐고 옆모습도 질리지 않고 오래 타실 수 있을 만한 디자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휠 같은 부분도 깡통 휠이 아니에요. 보시는 것처럼 네, 포크스가 굉장히 많은 걸 보실 수가 있죠. 휠 기스도 하나도 없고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의 휠 디자인과 함께 어, 타이어 tread가 꽤나 많이 남았습니다. 앞뒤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요. 올 여름까지는 버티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제 후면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은 전 차주분께서, 사모님께서 주행을 하고 다니셨어요. 그래서 아기가 타고 있어요. 요런 스티커가 보이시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전부 다 제거를 해드릴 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거하기 싫은 사람은 그냥 타고 다니셔도 됩니다. 네, 후면부 디자인도 리뷰 한번 도와드릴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요, 아우디가 일단은 조명회사가 있나? 테일 램프가 진짜로 예뻐요. 얘네들 자체는 일단은 헤드라이트도 그렇고 뒤쪽 테일 램프도 그렇고 이 면발광의 엘이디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기로 소문난 자동차잖아요. 그래서인지 이 차량 자체도 A3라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예쁜 디자인의 테일 램프와 함께 후방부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게 빨리 열려서 그렇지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네, 트렁크 용량 자체는 꽤나 넓습니다. 아반떼랑은 솔직히 비교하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데, 실상 제가 요거 차량을 매입한 지 하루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이라든지 뭐 외관 광택 작업 같은 것도 진행이 되지 않았는데, 확실히 여성분이 타고 다니셔서 그런지 차 자체는 굉장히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지만 제가 더 깔끔하게 만져 놓을 거니까요. 요 점도 참고해 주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왜 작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지 저한테는 아주 딱인 것 같아요. 컴팩트한 세단의 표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솔직히 아반떼보다는 실내 공간이 더 넓게 느껴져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사용할 때 뭐 불편함도 없을 것 같고요. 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 하지만 이 열은 어떨지 모르니까 제가 앞좌석 조절하지 않고 이 열도 넘어가서 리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위쪽으로는 선루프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일반 선루프보다는 인치수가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개방감도 크게 느낄 수 있다. 이런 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 관리 상태도 뭐 주행거리가 짧다는 게 뭐겠어요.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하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겠죠. 차를 정말 애지중지 잘 타셨나 봐요. 사용감 많이 없고 이런 대시보드 같은 데도 스티커 부착물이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간단한 옵션들 제가 살펴봐 드리면요. 일단은 가운데 정품 디스플레이 기능과 함께 후방 카메라 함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듀얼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함께 열선 시트 딱 요 정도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단자 들어가 있고 컵홀더와 함께 뭐 드라이브 조절 버튼들, 디아이에스 jog 셔틀, 전자 parking, auto hold, 엔진 스타트 버튼, 뭐 요 정도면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왜 사람들이 뭐 adaptive cruise control 요런 걸 바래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요 정도 가격대, 요 정도 사이즈의 자동차에서 있을 옵션은 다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제가 그 자리 그대로 일 열 조절 않고 이 열로 넘어왔는데요. 확실히 제가 키가 작긴 한가 봐요. 차굴러가유에 이지훈 팀장이 앉았을 때는 이렇게 앉던데 저는 그냥 머리가 조금 남아요. 요 차량은 자녀분들이 막 중학생 이상이지 않다 하면요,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 정도 키가 되면은 뭐 아주 컴팩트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무릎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헤드룸 공간은 조금 비좁네요. 요건 기정상 사실인 것 같고요. 뒤쪽에도 독립적인 에어컨은 없네요. 요 점은 조금 아쉽고 열선 시트가 하나 추가됐다고 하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살짝 아쉬운 마음이 들고 있고요. 제가 아까 설명 못 드렸는데 해당 차량은 육 대 사 폴딩도 되기 때문에 긴 짐까지도 넓게 트렁크에서부터 실을 수 있다, 요런 장점이 있는 자동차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자동차 네, 리뷰 한번 영상을 진행해 봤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A3 자체는 저도 처음이어서 그런지 조금 서툴렀던 것 같아요. 인정하겠습니다. 하지만 가르쳐 드릴 부분은 다 가르쳐 드렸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요. 혹시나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